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콜이 잘 안 타지더라고. 별로 입 밖에 안 꺼내고 싶은데 뭐 사실 나도 이거를 영상으로 굳이 찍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요. 너무 그건 편한 길이잖아. 너무 쉽잖아. 지금 간만에 또 장타를 타고 있네요. <laughs> 보시다시피 아직 비닐도 안 뜯겨지고 이제 주행거리도 백사십오 킬로미터, 제가, 제가 한 수십 킬로미터를 타고 와서 이제야 백사십오 킬로미터가 된 신차입니다. 지방 가고 있어요. 지방 가고 있는데 원래는 충남권 멀어봐야 세종, 이 밑으로는 거의 내려가질 않는데 오늘은 경북으로 가고 있습니다. 경북으로. 대구 가고 있어요. 그냥 별로 입 밖에 안 꺼내고 싶은데 대구를 가고 있고 모두가 다 예측 가능하신 그 단가로 가고 있습니다. 평소 같으면 보편적으로 잡지 않을 콜이었어요. 근데 왜 타고서 지금 군시렁거리고 있냐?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콜이 잘 안 타지더라고. 요즘에 콜 잡아 타기가 힘들고 매출 찍기도 쉽지가 않아가지고, 그렇다고 뭐 이제 너무 콜이 없니, 단가가 떨어졌니, 뭐 이런 외부적인 요인만 탓하고 있기에는 너무 그건 편한 길이잖아. 너무 쉽잖아 그거는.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것들만 욕하고 그런 콜이 없니, 뭐 경제가 어려워서 뭐 이런 얘기만 하면서 그냥 뭐 떨어지는 매출 그대로 타고 있기에는 좀 뭔가 좀 걸린단 말이지. 너무 쉬운 길이고, 그리고 그렇게 한다고 한들 나한테 득되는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좀 초심을 되찾고자 예전에 탁송 초창기에 이제 임했던 마음가짐으로 요 한 며칠 일하고 있습니다. 일단 안 가려요. 안 가리고 되도록 아침 일찍 출발할 수 있는 콜이 있다면은 어지간히 주워 먹는 편이고, 탁송에 대해서 일머리가 좀 깨었다 요런 생각이 들 시점부터는 제 반경을 딱 정해놓고 집에서 첫 콜도 그 안에 들어와야지 타고, 소위 말하는 관내 관내 출발 콜만 보고 이랬는데, 그러다 보니까 관내에도 콜이 너무 없어지고 쉽게 출발 못하는 경우도 생기고, 뜬다고 한들 금액이 이렇게 좋지도 않고 뭐 그런 복합적인 이유들 때문에 예전에 탁송 처음 시작할 무렵에는 관내 콜이고 뭐 멀리 있는 콜이고 상관 안 했어요. 그냥 일단 내 눈에 보이고 내 눈에 보이고 출발 시간 이르고 금액 덩어리 괜찮으면은 집에서 한 시간이 떨어져 있건 한 시간 반이 떨어져 있건 내가 그거 출발 시간 맞춰서 일찍 일어나서 막 이동해갖고 타고 그렇게 했던, 지금 다시 그런 메타로 일단 좀 초심을 되찾고자 요것도 지금 좀 관내에서 좀 벗어난 곳에 떠있는 콜 잡고 어제 예약콜로 잡아놓고 오늘 출발을 지금 한지 좀 됐습니다. 사실 솔직히 이제 이런 모습을 다른 유튜버 분들은 안 보여줄 수 있으면 안 보여주려고도 할 거고, 뭐 사실 나도 이거를 영상으로 굳이 찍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요. 그래갖고 마이크도 지금 심지어 안 들고 왔는데, 아무튼 그래서 지금 요 며칠 동안은 요렇게 초보 때 막 열심히 타고 막 넘치는 의욕 막 어쩌지 못해가지고 막 그랬던 시절처럼 따라 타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.
뭐 전반적으로 다들 이러신지 모르겠는데 나는 이상하게 요즘에 콜이 잘 안 타시더라고. 그리고 또 이제 이 일을 몇 년씩 하다 보면은 좀 매너리즘에 빠져요. 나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나는 그렇더라고. 아마 대리 열심히 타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공감되시는 내용은 있을 거예요. 이제 몇 년차 하다 보면은 한 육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콜도 잘 안 잡게 되고 이런 경우들 겪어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 저는 그렇진 않습니다만 콜을 가리는 경향도 점점점 심해지고 그러더라고. 내 자신을 이렇게 복기를 해보니까 그런 마인드셋도 좀 리셋을 시킬 겸 정신 녹화도 시킬 겸 초보자 메타로 단가조차도 초보자 단가야. <laughs> 슬프지 슬프지. 그래갖고 저는 뭐 똥단가 주워 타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 욕 안 해요. 나는 애초에 내, 내가 도 이럴 때가 있으니까 나는 그런 분들 뭐 단가를 얼마에 가건만 나는 그거 남 신경 안 쓴다고. 암튼간에 이제 그래서 정신 녹화 프로토콜을 시작을 했고 마인드셋을 좀 바꿔보려고 새로 리프레시 하려고 이제 이런 콜도 타고 뭐 막 아침 여섯 시에도 막 가가지고 하고, 내 경험상 이게 처음이 아니에요. 저는 이런 적이 주기적으로 요런 그 기복이 오는데 그때마다 저는 요런 식으로 좀 며칠 혹은 일, 이 주 이렇게 타고 나면은 또 이게 마인드셋도 바뀌고 또 콜 상황이 좋아져서 이게 매출이 오르는 건지 아니면 내가 정신무장이 다시 돼서 매출이 오르는 건지 모르겠는데 암튼간에 요런 식으로 며칠 좀 하다 보면은 다시 매출이 싹 올라오더라고요. 나는 이게 정확히 어떤 원리에 의해서 뭐 어떻게 된다라고 설명은 못 하겠는데 경험상 그래요 그냥. 근데 경험상에도 매출이 안 돌아올 때가 간혹 있더라고. 그럴 때는 이제 두 번째 마지막 최후의 수단을 꺼내는데 그게 뭐냐 하면